지금으로부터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음력 십일월 십오일 제칠백삼십오 일차 아침 다라니 기도를 봉행하겠습니다. 기의불 양족전 기법이옥전 기성중주 옹존 개경계 무상잼샘미묘보 백천만검난조우 아금능연덕수지 원내열애진실의 개법장진언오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옴 마라나 마라다. 불설금신다라니경 이때에 세존께서 모든 중생을 널리 이롭게 하기 위하여 이 다라니를 송하셨다. 나모 모타나 마데다나 와다바라다요다바나남나모 아미다바야다타 와다야 와다하데 삼약삼못다야 다냐다오 마미리 마미리 미다바데 미다바데 암마리도 누바베 못다마데 못다바시다 살바달모르까 아바레네 모테 모테 마하 모테 마하 미리베 아바디 아로나베 아바디 인날라바와라베 아바디 모타미로기데 모니 모니 마하반니 바당나모 모타달마 상가나 마레나 살바 약사라 사사필사 차고 사만나포단나 갈타포단나 살바와라완네 반야노따 시타바라베 나강 하리 한나 하리 한나 하라사 하라사 마라 마라 반자 반자나 하나 하바자 바자 한나 하나 살바 모다나 말리나 나 사야나 사야 빈나 빈나 진나 진나 모도 모도 미나라 바야미나라 바야 살바다 사상안야시자 안녕자마한역사 만다 만다 상고자 상고 자미고 자미고 자사포 다사포 다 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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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자 한나 한나 살바 마한달남 달베로 왕미 한나 미 한나 삭사밤 살바레라라 살바 살타난자 사와 남모 모다나마데 단나마다 바다다요 다반나남나모 아미다바야타다바다야 하라와데 삼약삼모다야 단야타 오험마미리 마미리 미다바데 미다바데 아마리도노 바베 못다마데 못다바시다 살바달 모르카와바리니 못디 못디 마모테 마하미리베 아바데 아로나베 아바데 힌날라마바라 베 아바데 모타미로기데 모니 모니 마하반니 바당나모 모타달마상가나 마레나 살바 약사라 사사필사 차고사 만나포 단나갈타포 단나 살바 화라 환내 반야 노따 시따 바라베 나강하리 안나하리 한나하라 사와라.
사마사마라 산자반자 나하나하 바자바자 한나 한나 살바 모다나 말레나나 사야나 사야 빛나 빛나 친나 친나 모로 모로 미나라 마야미나라 바야 살바라 사상안야 세자만역사 아만역사 만다 만다 상가자 상고 자미고 자미고 자사포타사포타 달자 달자 할자 할자 한나 한나 살바 만달람 살베로 왕미하나 미한나락사맘 살바리라라 살바살타난 사사하 나모모다나마데다나마다바다 다요다반나나 나모 아미다바야 다타와다야 아라화데 삼약삼모다야 다냐타 오험마미리 마미리 미다바데 미다바데 아마리 도노바베 모타마데 모타바 시다 살바달모로카와바리니 모띠 모띠 마와모띠 마하미레베 아바데 아로나베 아바데 힌날라 바와라베 아바데 모타미로기데 모니 모니 마하반니 바닥나모 모타 달마 상가나 마리나 살바약사라 사사필사차고사 만나포단나 갈타포 난나 발바라한베 반야노타세타바라베 나강아리 안나 하리 안나 하라 하라 사마라마 라라반자 반자나 반나 화바자 바자 한나 한나 살바모다나 말리나나 사야나 사얀 반나 반나 단나 진나 모로모로 미나라바야 미나라바야 살바다 산상안야 시자만요사 아만역사 만다 만다 상고자 상고 자미고 자미고 자사포타 사포타 달자 달자 왈자 알자 한나 한나 살바 만달람 살베로 왕미 한나 미한나닥 삼맘 살바리라라 살바살타난자사와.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 다라니는 큰 공덕이 있기 때문에 만일 어떤 사람이 머리에 이면 모두 나찰과 필사사계 등 천유순 안에서 침해하지 못할 것이니라. 또한 어떤 사람이 이 다라니를 한번 염송하면 그때 모든 천자와 그들의 권속이 천유순 밖에 머물면서 옹호해 줄 것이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다라니를 염송하면 그때 모든 설들로와 매우 사나운 호랑이의 벌레 짐승이 저절로 섭수되고 조복되어서 침해하지 못할 것이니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지성으로 날마다 이 다라니를 염송하여 횟수를 백 번 채우면 이 사람은 안선나약을 성취할 것이니 눈에 바르면 저 삼세의 일을 볼 수 있을 것이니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다라니를 염송하면 그때 분노하는 마음을 내 눈이로 하여금 경외심을 내게 할 것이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지극한 마음으로 이 다라니를 인악자만큼 염송하며 모든 번뇌가 다 소멸될 것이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장시간 이 다라니를 염송하면 이 사람은 숙명지를 얻을 것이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이 다라니의 깨끗한 기름을 가지하여 머리 위에나 배후에 바르면 이 사람에게 만일 두통, 복통과 나머지 나쁜 나쁜 독 등의 병이 있으면 바르는 곳마다 병이 없어질 것이다. 또 만일 어떤 사람이 한알의 참깨를 가지고 이 다라니로 스물한 번 가지하여 들고서 라자가 있는 곳에 나아가면 바라고 구하는 것마다 모두 뜻대로 얻을 수 있을 것이니라. 이 다라니는 큰 공덕이 있으니 위와 같은 일을 성취하고자 하면 마땅히 수지하고 독송하라. 나무 보문시연원려 공심대자 대비구고군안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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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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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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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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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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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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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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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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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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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보살 묘럽장진언 오마루누께서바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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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족신통력 광소제방편 시방제국도 무철불연신 고하일심 김영종예. 가르침을 통하여 늘 자비로운 사랑이신 우리의 부처님, 한결같으신 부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여기 이곳 삶의 길에서 쓸데없는 욕심으로 허우적거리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처님, 두 손 모아 가르침 들으며 지혜롭고 겸손하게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처님, 투정하고 불평하기보다 무엇에 쓰임이 있는지 초심을 잃지 않는 가운데 바로 깨닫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크고 화려하다고 오만하지 않도록 하옵시고 너무 작고 초라하다고 움츠러들지 않도록 하시며 생각으로 빚으신 이 모습 이대로 기뻐하고 감사하고 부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이번 제주도 용왕 기도를 무사히 마치고 오늘 아침은 도량에 와서 이렇게 기도를 올렸습니다. 불자님들, 기도하는 가운데 절대로 나약함 갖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혜롭게 세상 내려놓는 마음으로 살아갑시다. 무엇을 내가 욕심내기보다는 먼저 내려놓는 가운데 작은 빈 공간이라도 만들어서 그곳에 나의 수행의 덕을 쌓아갈 줄 아는, 그렇게 해서 내가 뜻을 원만하게 성취하여 갈 줄 아는 그런 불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늘 부처님은 우리 곁에서 자비로운 손길로 어루만져 주십니다. 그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맑고 향기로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